방영된 세작 매혹된자들 4화에서는 이인의 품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이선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죽음을 맞이하며 이인에게 두 가지 유언을 남기는 이선의 모습이 함께 나왔죠. 그리고 그의 마지막 유언은 자신을 해한 자를 찾아보라고 원자를 왕위에 오르게 하는 것이었는데요. 그 말을 들은 이인은 아무런 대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선이 죽은 이후 밖으로 나온 이인은 통곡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요. 그의 곁에 대비의 오라비인 박종환이 다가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그는 이인에게 이선이 갑자기 죽음을 맞이한 일로 상심이 클 거라는 것을 안다는 말을 건넸는데요. 그와 함께 지병이 악화되어 승하하신 것을 어찌하겠냐는 말도 건넸죠. 그런 그의 말에 이인은 이선이 독살을 당한 것이라 말했는데요. 그 말에 누가 감히 그런 무엄하고 무도한 짓거리를 했냐 묻는 박종환의 말을 들을 수 있었죠. 그리고 이인에게 한 발짝 다가선 박종환은 낮은 목놀이고 그자가 누구냐 다시 한번 물었는데요. 그 말과 함께 이선을 찾아온 김종배와 김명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그 모습을 본 박종환은 호랑이가 사라졌으니 이제 승냥이 때 세상이 시작될 거라는 말을 건넸는데요. 더러운 속내를 감추지 않고 이인의 숨통을 물어뜯으려 달려들 것이라 말했죠. 그리고 이인인 박종환에게 자신에게 했던 말을 기억하냐 물으며 지존이 되는 것, 용상에 올라 만천하를 호령하고 다스리는 것, 그것이 숙명이니 거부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그 숙명을 받아들이겠다 말했는데요. 그렇게 이후 왕의 자리에 오르는 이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결국 몽우를 떠나보내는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몽우가 떠난 지 3년이 지난 시점에서 주색에 빠진 왕이 된 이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의 기대령이 되기 위해 다시 찾아온 몽우의 모습도 볼 수 있었죠. 이전 영상에서는 이인이 주색에 빠진 왕이 된 이유가 모두 그의 계획이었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선의 유언을 지키기 위함이었을 거라 말씀드렸었죠. 이인은 이선의 유언을 듣고 나서부터 그의 유언을 지키려 했을 것이라 생각되고 그러기 위해 그의 말대로 원자를 왕위에 오르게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졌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너무 어린 원자가 왕위에 오르게 되면 여러 가지 방해 요소들로 인해 위협을 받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가졌을 것이라 생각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가 자랄 때까지 자신이 왕의 자리를 보호하면서 원자가 자라면 왕의 자리를 넘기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했었는데요. 그래서 자신의 옆에 동상궁을 놔두고 중전이 자신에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보호장치 역할을 해달라 부탁했을 것이라고도 생각했었죠. 그렇게 나중에는 몽우와 이어지고 왕의 자리를 원자에게 넘긴 채 떠나는 이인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선의 유언은 원자를 왕의 자리에 오르게 만들라는 것뿐만은 아니었는데요. 자신을 해한 사람을 찾아보라라는 말도 남겼었죠. 그리고 이선이 죽음을 맞이한 이후 자신을 찾아온 박종환을 보고 이인은 이선의 죽음에 박종환과 대비가 엮여 있을 거라는 것을 눈치챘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이선이 독살당했다는 이인의 말에 재차 그런 짓을 한 인물이 누구인지 묻는 박종환을 바라보는 이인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그 말과 함께 그 자리에 들어서는 김종배를 보면서 그가 이선을 독살한 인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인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이후에는 이인이 죽음을 맞이한 김종배의 사람들이 아닌 대비와 그의 사람들과 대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아마도 이인이 왕이 된 것을 이용해 김종배가 그랬던 것처럼 조선을 쥐락펴락하려 하는 대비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죠. 그리고 그녀가 그럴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인은 주색에 빠진 무능력한 왕 같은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대비의 인물 정보에서도 왕비를 배출해온 가문의 위세를 업고 16꽃 같은 나이에 꽃 같은 얼굴로 궁에 들어와 이인을 낳은 후 아들을 대통으로 만들어 용상에 올리겠다고 마음을 먹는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오라비 박종환과 한마음이 되어 이인을 가르치고 세력을 키워나가지만 겉만 낳고 속은 낳지 못한 아들 이인이 어미의 마음을 너무도 몰라주고 엇나가기만 해 속이 타고 분통이 터진다는 내용까지 알 수 있었죠. 그렇게 아마도 이후 몽우가 돌아오면서 이인과의 대립을 하는 모습과 이인이 대비와 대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 상황을 예상해보면 몽우와 대립할 때는 이인의 밝은 모습을 여러 번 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되지만 대비와의 대립 때는 어두운 분위기로 진행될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결국 자신의 손으로 어머니인 대비를 끌어내리는 이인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녀가 끔찍한 짓을 저지르긴 했지만 자신의 어머니를 자신의 손으로 끌어내린다는 생각에 힘들어하는 이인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연 방영될 5화에서 왕이 된 이인에게 대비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